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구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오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어요. 자, 하이파이랑 그로스톨 코인 수익률 보세요. 일주일 내내 말씀드렸습니다. 추가 상승 무조건 더 나올 거라고요. 안 믿은 분들 스스로 이 수익률 걷어찬 겁니다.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선 이렇게 단기 급등 쏴줄 코인들 타점 실시간으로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추석 전까지 제이의 하이파이들이 엄청 많은데 설명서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언제든 입장 가능하니까 돈 벌고 싶으신 분들 빨리 들어와서 타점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괜히 유료 리딩방 들어가서 돈 날리고 사기 당하고 오시면은 저는 그때 도와드릴 방법이 없어요. 자, 쿼크체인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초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아주 짧고 쉽게 핵심만 말씀드릴 테니 집중해서 잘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네 시간으로 쿼크체인을 봤을 때 지난 구월 십이일 오전부터 상승 추세가 시작되어 지금 보시는 상승 parallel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양봉 거래량도 꾸준하게 들어와 주고 있어서 아주 좋은 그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쿼크체인이 보여주고 있는 현재 흐름엔 한 가지 특이점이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parallel보다 상하의 폭이 굉장히 좁다는 점인데, 예를 들어 구월 십오일 다섯 시 이 기준봉을 보게 되면 채널의 상단부는 딱 십 원입니다. 그런데 해당 봉을 기준으로 채널의 하방 라인은 구 점 칠삼 원 부근이죠. 즉 해당 parallel의 상방과 하방 간의 간격이 핀세테이지로 보면 약 이 점 칠 퍼센트 남짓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상승 parallel이 나와주면 parallel의 하방에서 매수하여 상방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꾸준한 투자로 수익률을 이어가는 게 정석적인 투자 방법입니다. 이렇게 각 상하방의 간격이 좁은 parallel은 그렇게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바로 이 봉을 잘 보셔야 되는데 parallel 라인의 상방으로 일시적인 돌파 움직임이 나와주었죠. 당시 고점이 현재 가격대인 약 구 원 후반대까지 상승해 주었는데 차트를 크게 보면은 지난 약 한 달의 시간 동안 수많은 매물대가 반복적으로 쌓여준 주요 저항 구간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쿼크체인이 지금 보시는 강력하고 가파른 상승 parallel까지 만들며 해당 구간을 돌파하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심지어 parallel의 상방 라인까지 일시적으로나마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며 해당 저항대 돌파 의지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parallel은 하단부에서 매수, 상단부에서 매도하는 일반적인 접근 방법이 아니라 현재 가격대 부근에 돌파가 일어날 시 즉각적인 매수를 진행하신다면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다음 유력 저항대인 원까지의 두 배에 가까운 상승을 초단기로 노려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하이파이와 그로스톨 코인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접근하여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저는 지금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설명서 정보방에선 제가 직접 매수하고 매도하는 모든 타점들과 그 근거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니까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 입장하셔서 가볍게 구경이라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한 영상만 보시고는 절대로 투자에 나서는 것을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때문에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으니 실시간 정보 받아보시며 여러분도 자산을 몇 배로 증식시키는 현명한 투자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